119편은 176절로 되어 있고 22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독제는 배경으로 돌아가는 시편 읽기입니다. 배경으로 돌아가기 전에 본문의 단락에 있어서 119편 이렇게 많은 절수 176절 22개의 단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1절 끝에 복과 2절 끝에 복에 대한 쉬운 성경 번역은 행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행복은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 따라갈 때 말씀이 어떻게 활용되어져야 하느냐. 걷는 자에게, 지켜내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행복이 있다는 거죠. 말씀 안에 그 행복이 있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단락이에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정결함이 말씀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정결의 능력이 있는 이 말씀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 그래서 말씀만 지키겠다는 거예요. 떠나지 않고 말씀에 내 마음을 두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읊조리고 주의하고 즐거워하고 절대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단락, 후대에 대한 쉬운 성경 번역은 은혜입니다. 말씀 안에는 은혜가 있어요. 어떻게 활용되어지? 항상 사모한다. 네 번째 단락이 진토에 붙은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것과 내가 세워지는 이 일은 매달리는 말씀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단락에 주의 종에게 말씀을 세우소서, 내게도 이루어지는 말씀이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실제가 되는 이 일은 그 소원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라는 거죠. 매달리는 말씀, 소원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그 말씀이 내게 실제가 되고 응답이 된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단락, 인자와 구원하심. 이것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손을 들고 환영하는 데 있어요. 일곱 번째 단락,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소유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나의 전부, 가장 소중한 것이 될 때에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 여덟 번째 단락, 베풀어지는 은혜와 충만한 인자하심은 발길을 돌리는 데 있습니다. 왜 슬픔의 노래를 불렀느냐? 예레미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 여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그 행위를 말이에요. 65절 단락, 고난도 유익인 것은 그 말씀을 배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고난이라면 천 개의 금덩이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열 번째 단락, 하나님의 말씀은 지침서와 매뉴얼이라는 의미 아니에요? 만드신 분의 매뉴얼, 이거를 배우게 해달라는 거예요. 81절 단락에는요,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말씀 안에는 살아나게 하는 능력이 있어. 그러면 그 말씀에 대한 활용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끝에 바라보라는 거죠. 잊지 말라는 거죠. 버리지 말라는 거죠. 말씀 속에 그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살아나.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서 있어. 영원 불변하다는 거죠. 천지와 만물이 오늘까지 그대로 있는 것은 천지와 만물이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종된, 그 종되면 우리는 영원하다는 얘기입니다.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말씀에 종이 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겁니다. 98절 원수보다 스승보다 노인보다 꿀보다 명철함에 있어서 지혜에 있어서 더 뛰어나. 멸하려고 하는 원수보다 내가 더 뛰어나. 사랑하는데 종일 사랑하면 된단 말이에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늘 읊조려. 항상 함께 있는 말씀, 깊이 생각하는 말씀, 순종하는 교훈의 말씀. 항상 말씀을 사랑하면 이렇게 원수보다 노인보다 스승보다 꿀보다도 더 우월하게 하신다니, 우월함이 그 말씀 속에 있다는 거예요. 105절 하나님의 말씀에 빛과 등이라는 거죠. 가지 못한, 걸어가 보지도 못한 내 앞길에, 내가 또 가야 될 길에 어둠을 물리쳐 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게 하라는 재산이에요. 유산이에요. 상속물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의 재산이 된 기업이 된 그 말씀 안에 빛이 있다. 15번째 단락이 그 율례들에게서 떠나는 자를 주께서 멸시한단 말이죠. 버림당하지 않기 위한 말씀의 활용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두 마음 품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말씀을 바라보는 거예요. 소망을 말씀에 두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겁니다. 말씀에서 떠나는 자가 아니라 사랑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121절 단락, 하나님이 이제 일하신다는, 하나님이 이제 일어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왔다는 거 아니에요? 내게 보증을 서주시려고, 나를 보증서는 때가 되기 위한 말씀의 활용은 사모하는 겁니다. 충성된 종이야. 이렇게 하나님이 보증 서시기 위해서 당신이 일어나서야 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하나님이 보증 서시기까지 말씀의 활용, 천동이의 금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